안녕하세요, LooP.D입니다. 오늘 탁구잡담 주제는요, 탁구닷컴에서 만든 두 개의 브랜드 넥시하고 벨류윈 가장 최신상 라켓 두 개를 가지고 왔고요. 특별히 어, 쿠거 같은 경우에 그 벨루윈에서 만든 뭐 첫 번째 라켓은 일 펜 라켓이 있고, 그리고 어, 두 번째, 그리고 합판류 중에서는 첫 번째인 라켓이 쿠거예요. 네, 근데 이게 지금 탁구닷컴 신년 이벤트에서 팔만 원에 쿠거 플러스 엠엑스피 줘서 팔만 원에 아마 판매를 하고 있는 것 같은데, 그러다 보니까는 문의들이 꽤 많이 와요. 그 사실 이 쿠거에 대한 시타 영상을 올리기는 했는데, 그래도 어, 어떤 다른 라켓들이랑 좀 비교를 갖다가 해서 어, 설명해 주시면은 조금 더 잘 알아들을 수 있겠다라는 이야기들이 있어서 어, 탁구닷컴의 어, 또 다른 브랜드인 유클라시아하고 한번 비교해 가지고 이 영상을 찍으려고 하고요. 음, 우선은 이 유클라시아는 지금 제가 주력으로 사용을 하고 있고요. 이 라켓 같은 경우 어, 티모볼 에이엘씨, 그러니까 사실 비스카리아나 뭐 티모볼 에이엘씨나 뭐 거기서 거기 비슷한 류라고 하긴 하는데, 수치상 티모볼 에이엘씨가 조금 더 평균 무게에서 무겁기 때문에 조금 더 잘 나가는 라켓으로 어, 수치상 표기가 되긴 하더라고요. 그래도 어쨌건 비슷한데 그 티모볼 에이엘씨하고 굉장히 흡사합니다. 거의 뭐 동일한 어, 개체 편차 정도의 차이로 거의 동일한 수치를 보여주는데, 사실 따지고 보면 어, 구성이 전혀 달라요. 물론 표층 같은 경우에는 코토인 것은 동일한데, 비스카리아는 아우터인데 어, 유클라시아는 이너입니다. 음, 코토 밑에 아이오스 있고 아릴레이트 카본 있고, 그리고 아마 키리인 것 같고요. 그리고 전체적으로 육 점 이 밀리미터, 삼 밀리미터 정도 되기 때문에 어, 비스카리아보다는 영 점 이삼 밀리미터 정도 살짝 더 두께가 있는데, 어, 요 라켓 같은 경우에 어, 장점은 비스카리아 같은 경우에는 좀 단단하면서도 아릴레이트의 그 감이 좀 강한, 그래서 울림을 어, 딱 잡아주면서 공이 좀 강하게 쳤을 때 클릭감이 아릴레이트 쪽에서 좀 확 하고 잡아주는 그 느낌이 굉장히 매력적인 라켓이에요, 비스카리아는. 근데 요 유클라시아는 비슷한데 조금 더 공을 더 잡습니다. 그리고 그 잡는 느낌이 아릴레이트 쪽에서 그냥 어, 클릭감이 강하게 느껴지게 공을 잡는 그런 느낌이 아니라, 혹은 좀 받쳐, 받쳐진 상태에서 공이 좀 늘러붙는 듯한 그런 느낌이 아니라 목지에서 좀 안기듯이 잡히면서 아릴레이트까지 잡아주는 그런 느낌이기 때문에 공 자체를 어, 좀 튕겨준다는 느낌보다는 안아주는 쪽, 잡아준다라는 쪽에서 좀 어, 강한 그 특성을 가지고 있고요. 무엇보다도 유클라시아의 가장 큰 장점은 그렇게 강하게 잡아주고 또 부족하지 않게 공을 갖다가 어, 뿌려줄 수 있는 그런 라켓이라는 게 가장 큰 특징이에요. 그래서 어느 정도 좀 힘있는 라켓을 쓰면서도 편안한 컨트롤, 특별히 포백 전환에서도 어, 그렇게 뭐 부담 없는 두께인 육 점 이삼 밀리미터 정도의 두께를 가쭈, 가지고 있는 라켓이기 때문에 유클라시아 같은 경우는 사실상 만인 지향형이라고 볼 수 있고요. 음, 뭐라 그럴까, 그 아우터를 쓰면 너무 단단하다, 혹은, 어, 이너면은 너무 좀 휘청이거나 혹은 좀 덜 나간다, 요런 좀, 어, 거의 생체인들 한 사 부 전후, 어, 되시는 분들이 좀 아쉬워할 수 있는 부분을 갖다가 고루고루 좀 채워줄 수 있는 그런 라켓이라고 생각이 들어요. 그 거기에다 이제 최근에 트렌드가 에이비에스 볼로 공이, 어, 바뀌면서 뭐 점착 러버도 지금 잘 받쳐주지만, 어, 특히 오십 도 이상의 고경도 러버들 많이 사용을 하잖아요. 근데 그런 러버들이랑 써도, 어, 비스카리아 같은 경우는 사실 고경도로 가다 붙이면 굉장히 좀 단단하거든요, 라켓이. 그래서 강한 임팩트에선 좋은 피드백을 주기는 하는데, 그래도 퍼포먼스적인 부분에서 공이 좀 빨리 떨어진다라는 그런 약점, 그리고 컨트롤이 좀 약하다라는 그런, 어, 약점이 있는데, 그거에 비해서 유클라시아는 좀 더 편하다라는 그런 장점이 또 있고요. 물론, 어, 비스카리아에 비해서 유클라시아가 조금 부족한 부분은 최고로 강한, 그러니까 흔히 말하는 한방 드라이브, 강한 임팩트에서는 뻗는 느낌은, 어, 비스카리아가 조금 더 제가 봤을 때는 뻗는 것 같아요. 예. 그리고 유클라시아는 좀 감겨서 포물선을 그려서 좀 떨어진다. 그러니까 포물선이 좀, 좀 높게 급격하게 떨어지는 느낌이고, 비스카리아는 강하게 때렸을 때 좀 직진성이 좀 더 강한, 어, 그렇긴 한데 사실 생체인의 경우에 컨트롤 그리고 또 드라이브 했을 때 클릭감, 포물선 이런 게 더 중요하기 때문에 그냥 거기서 거기다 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이거를, 어, 기준으로 좀 쿠거를 이야기를 드리면 굉장히 비슷해요. 흡사합니다. 두께도 비슷하고요. 그리고 구성도 비슷하고, 유일하게 다른 거는 이제 중간, 중층이 단단한 아유스라고 하더라고요. 네, 저는 그보다 좀 더 단단한 목재일 줄 알았는데 중층이 아유스라고 하고요. 한번 보시면은 정말 너무 비슷해요. 어, 이거 그냥 같은 라켓 아닌가? 라고 생각이 들 정도로 두께 우선 같죠. 그리고, 어, 요 아릴레이트 층은 살짝 그 짜임이 살짝 다르기는 한 것 같긴 한데, 짜임 자체는 하지만 뭐 아릴레이트 색깔이나 이런 것들 같고요. 전체적인 어떤 구성 같고, 그리고 특히 그 유클라시아 같은 경우는 이너임에도 불구하고 코토를 갖다 사용을 했잖아요. 대부분의 브랜드들은 그 림바를 사용을 하거든요. 근데 쿠거도 이게 얼핏 보면은 림바 같지만은 코토입니다. 네, 표면이 코토이고요. 자세히 한번 보시면은 이렇게만 보면은 림바랑 차이가 없는데 더 자세히 한번 보시면은요, 요 안쪽, 그러니까 어디를 보여드려야 되나, 요 지금 영상으로는 잘 표현이 안 되는데 자세히 보면은 요 자잘한 이 주름처럼 이렇게 계속 잘잘잘잘 이런 그 줄들이 있어요. 코토의 그 프리즈 모양처럼 이렇게 직진성이 있는 그런, 그런 모양들이 요거도 있는데 아마 품종이 좀 다르거나 뭐 그런 차이가 있는 것 같아요. 어, 색깔도 약간 다르죠. 예, 요거는 좀 노랗고 요거는 좀 하얀데 그래도 어쨌건 코토라는 거. 어, 그렇기 때문에 림바에 비해서 공 자체를 좀 단단하게 좀 잡아준다라는 장점이, 아, 장점이라고 해야 되나? 특성이 있고요. 그리고, 어, 요 코토의 두께가 어떻게 되냐에 따라서 요 코토 표층의 또 라켓들마다의 특성이 좀 달라진다고 하는데 어쨌건 요 라켓은 공을 굉장히 좀 잘 잡아줍니다. 림바는 좀 안으면서 잡아준다면은 그 코, 요 코토 같은 경우에는 받쳐서, 그러니까 안는다기보다는 좀 단단히 받치면서 좀 잡아준다. 그러니까 마치, 어, 점착 러버처럼 약간 꼭, 약간 그런 느낌이 있었어요. 그래서 제가 이 쿠거 라켓 그 시타 현상에서 어, 공 굉장히 잘 잡는데, 근데 그게 안으로 안으면서 표층에서 안으면서 잡는다라는 느낌보다는 좀 표면에서 표층이 좀 이렇게 잡아준다는 그런 느낌이 굉장히 좀 강하더라고요. 음, 요 라켓 같은 경우에, 어, 전체적으로 유클라시아에 비해서 전체 라켓 판 자체의 단단함은 약간 덜합니다. 그래서 휘청휘청하는 느낌이 살짝 있어요. 정말 두 라켓이 굉장히 닮았는데도 불구하고 굉장히 달라요. 오히려 전체 요 판 자체의 느낌, 판, 이, 그러니까 흔히 말해서 이제 화스트로크를 가볍게 쳤을 때는 쿠거가 훨씬 더, 어, 부드러운 느낌입니다. 이거는 좀 이너의 느낌이 있고 요건 좀 아우터의 느낌이 있어요. 근데 강한 드라이브를 하였을 경우에 요거는 좀 안아주는, 그러니까 부드럽게 단단하지만 그 안에서 안아주는 느낌이 있다면은 이건 좀 강하게 드라이브를 했을 때 안에서 안아준다라기보다는 안에서 딱 받쳐주는 느낌이 있어요. 그러니까, 어, 요거는 겉은 단단하고 속은 부드러운 느낌이라면 요거는 겉은 부드럽고 속은 단단한 약간 그런 느낌의 라켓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느낌 자체가 요 유클라시아는 어 이거 비스카리아랑 상당히 닮았는데 물론 그거에 비해서 좀 더 공이 안기는 느낌이나 타구감 자체에서 좀 합판적인 느낌이, 물론 예, 아우터와 또 이너가 아무리 특성치가 비슷하다 하더라도 그 터치감 자체에서 살짝 차이가 있거든요. 없을 수가 없기 때문에. 근데 어 그래도 유클라시아는 좀 아우터의 성향이 좀 더 강하다라는 것이죠. 그런 아우터 같은 느낌이라면 쿠거는 이너예요. 이너인데 좀 단단한 이너, 좀 힘이 있는 이너, 약간 그런 느낌이에요. 네, 그렇기 때문에 요 라켓을 딱 쳤을 때는 어 이건 이너인데 좀 단단하네? 약간 요런 느낌이 좀 있어요. 어, 유클라시아는 어, 이거 아우터 아니야? 약간 요런 느낌이 있고요. 그 쿠거 같은 경우에 드라이브를 갖다가 딱 치면은 유클라시아 같은 경우에는 좀 뭐라 그럴까, 공 자체가 자, 꽉 잡혔다가 좀 이렇게 포물선을 그리는데, 음, 포물선 자체가 뭐라 그럴까, 약간 회전 굉장히 강하게 걸리고 그리고 강하게 앞으로 뻗어나가기는 하지만 어, 그 비거리, 비거리가 아주 그 길지는 않은 느낌이에요. 적당히 긴 그런 느낌이라면 쿠거는 좀 많이 긴 느낌이에요. 참 희한한 게 쿠거 같은 경우에는 직진성이 있는 라켓이 아니에요. 포물선이 어, 높아요. 그리고 급격하게 떨어지고 회전 굉장히 잘 만들어주는 라켓임에도 불구하고 그 비거리 자체가 쿠거가 좀 더 어, 길어요. 비거리가. 어, 동일한 러버를 제가 붙여서 바로바로 이제 시타 갖다 해본 결과 요게 조금 더 깁니다. 실제 단순 반발력으로 봤을 때는 유클라시아가 살짝 더 빨라요. 하지만 둘이 거의 그냥 비슷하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렇기 때문에 어, 전반적으로 화스트로크 칠 때는 크게 느껴지지 않는데 드라이브를 쳤을 때 유클라시아 같은 경우에는 조금 더 안정감 있게 좀 편안하게 앞으로 어, 강한 볼을 갖다 좀 뿌린다는 느낌이라면 쿠거 같은 경우에는, 그러니까 쉽게 유클라시아는 조금 더 무거운 공을 어, 하지만 비거리는 쿠거에 비해서 좀 짧다. 근데 이 쿠거라는 라켓은 무게감은 공 자체 무게감은 살짝 덜 할 수 있는데 공 자체가 굉장히 날카롭고 앞으로 좀 뻗는다. 약간 요런 느낌의 라켓이고요. 그리고 스매싱을 했을 경우에 요건 한, 한 박자 잡아준 상태에서 공을 가기 때문에 안정감은 있지만 뭐 호쾌함이 유클라시아는 살짝 어, 살짝 아쉽다라고 느낄 수 있어요. 컨트롤적인 부분이나 좀 편안함은 있으나 하지만 드라이브는 순간순간 그 반응성이 빨리 나와야 되기 때문에 쿠거는 굉장히 좀 반응성이 좋아요. 그래서 음, 여성분들이 이 스매싱 전형 했을 때도 굉장히 좀 반응성이나 즉각즉각 나오고 공 자체도 날림 없이 딱 순간 잡혔다가 순간 튕겨내는 약간 그런 느낌이 있어요. 그래서 음, 유클라시아는 좀 강하게 잡았다가 던지는 느낌이라면 쿠거는 강하게 잡았다가 튕기는 약간 그런 느낌이 강한 그런 라켓이고요. 두 라켓이 어, 비슷하면은 굉장히 비슷한데 다르다고 보면 또 굉장히 다르거든요. 두 라켓 중에 솔직히 제 성향은 유클라시아가 좀 더 좋기는 해요. 네. 어, 이게 좀 더 특히 저는 중펜이고 펜홀더이기 때문에 포핸드의 한 방이 분명히 필요하거든요. 그 쉐이크에 비해서 양핸드의 어떤 전환, 연결 이런 것들이 확실히 약할 수밖에 없어요. 백이. 네. 근데 음, 유클라시아 같은 경우에는 잘 잡아주고 편안하고 그리고 또 강하게 때릴 때 좀 더 무게감을 실어줄 수 있다면 쿠거 같은 경우에는 어, 쿠거도 굉장히 공 잘 잡아주고 괜찮긴 한데 유클라시아 대비 공이 좀 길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마음껏 휘둘리긴 좀 어렵다. 물론 러버에 따라서 그리고 어, 사용자의 실력에 따라서 다르겠지만 제 실력에서는 좀 그래요. 근데 어, 반대로 좀 올라운드 스타일, 약간 떨어져서 걸기도 하고 앞에서 툭툭 치기도 하고 음, 그런 스타일들 있잖아요. 혹은 여성분들 많이 하시는 로프성으로 걷어 올리고 스매싱으로 끝내는 약간 그런 스타일, 그런 스타일에는 쿠거가 또 되게 좋은 것 같고요. 둘이 또 가격적인 차이도 있잖아요. 예, 거기에 지금 쿠거 같은 경우에 지금 할인 판매까지 하고 있는지라 뭐 요거는 여러분들이 잘 고민하시고 선택하시면 될 것 같은데, 음, 두 라켓 다 굉장히 좀 어, 대중성, 대중적인, 그리고 굉장히 좀 뭐랄까 유행하고 있는 라켓들과 통하는 면이 분명히 있는 그런 라켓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실제로 보면 퀄리티 굉장히 괜찮기 때문에 뭘, 뭘 하시던, 네, 뭘 선택을 하시던 후회 없는 선택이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네, 어, 오늘은 이렇게 넥시의 가장 최신상 두 라켓 좀 비교해드리고, 그리고 특히 저한테 개인적으로 쿠거 라켓을 좀 설명해 달라고 부탁하신 분들이 있어서 이렇게 영상을 만들고요. 어, 조만간 며칠 내로 또 임팩트 라켓 아이티씨의 그 라켓을 제가 그 제 주위에 있는 사람들에게는 좀 추천을 좀 했거든요. 근데 최근에 그거를 구입하셔서 어제 시타를 하시고, 그리고 어, 반신반의 했는데 어, 생각보다 제가 이야기한 것대로 좀 그런 장점들이 좀 있다라고 하시는 분 계셔서 어, 가능할지 모르겠지만 그분 또 어, 전화통화도 좀 하면서 이렇게 좀 영상을 또 임팩트 라켓도 좀 만들려고 하고요. 그리고 지금 어쨌건 뭐 제가 이제 전공하고 있는 그 전공의 포럼 발표가 이제 있어서 또 촬영장까지 갈 수 있는 시간이 없다 보니까 이렇게 어 집에서 제가 사용해 본 것을 근거로 이렇게 설명해 드리는 이런 영상들이 좀 올라갈 거고, 그리고 설 끝나면 네, 이런저런 또 대외적인 또 활동들이랑 그리고 또 경기 영상들도 또 틈틈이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전 루프드라이브였고요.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